안녕하세요. 김태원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유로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 잠깐 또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도 한번 얼마 전인 것 같은데 한번 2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도 실적과 관련해서 중요한 뉴스가 떠서 다시 한번 좀 긴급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삼성 바이러스는 쉽게 말해서 이 제약 분야, 제약 분야의 삼성전자 같은 회사입니다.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칩을 전기만 꽂으면 쏟아서 나오게 만들어서 더 값싸고 또그 값싸고 다양, 양이 많게 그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1위 업체라면 이 삼성 바이오리스트는 이 제네릭가 그러니까 복지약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 세계 1위 자리를 노리면서 삼성 전자가 만든 어떻게 보면 삼성 전자를 고스란히 복사해서 바이오 제약 쪽에 갖다 붙여버린 그런 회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도에 있는 이 삼성 바이오리스트 공장을 가보시면 벌써 4 공장까지 가동을 하고 있고 지금 5 공장이 올 연말에 완공이 될 예정인데 어마어마합니다. 바다 매립지에다가 엄청난 공장을 만들어 놓고 전기만 딱 집어넣으면 입력된 대로 이 약품들이 조합이 되면서 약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복제약을 가격을 다운 시키면서 전 세계적으로 블록버스터급 신약이 이제 계약이 만료되면 이걸 복사해서 다량을 뿌리기 때문에 더 많은 환자들에게 더 값싸게 이 신, 제약을, 약을, 그 이용을, 그러니까 먹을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어차피 이제 이쪽 산업은 노인 인구가 선진국을 중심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성장성이 높은 산업입니다 왜냐면 노인과 많아진다는 건 의도치 않게 몸이 여러 군데 망가지는 세대들이 많아진다는 것이고 그 많은 노인구들이 노인 매일 이 약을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 하루하루가 고객이 늘어나는 그런 시대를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성 바이러스는 삼성전자, 삼성그룹이 미래 먹거리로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는 바이오산업 분야의 핵심적인 계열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삼성바이오스는 생긴 지 얼마 안 되지만 벌써 분기마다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는 빠른 성장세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계열사인 바이오 에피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바이오시밀러의 파이프라인들을 갖고 있는데 이것들은 전 세계적으로 판매량이 많은 그 약들을 그, 복제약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이걸 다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 뭐랄까요. 생산 수율까지 감안을 해서 이런 약들, 복제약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 성능, 그 효능은 예전 오리지널 약과 거의 동등하거나 동등한 수준이고, 그러면서도 이게 이제 더 제조가 훨씬 더 편리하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이 가격을 획기적으로 다운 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약들이죠. 그래서 이런 약이 삼성 바이오스, 바이오로직스를 통해서 값싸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전 세계 노인들이 이러한 약을 좀더 오리지널보다 싸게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유 상반기 실적을 놓고 보면 매출비중에서 이 CDMO에 생산하는, 위탁 생산하는 이쪽에서 전체 매출액의 59%, 약60% 정도가 발생하고 있고, 바이오 의약품 개발과 상업화, 이 바이오 시밀러 분야에서 약산 38%약40% 정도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반기 실적을 놓고 보면 누적 2조 1000억이기 때문에 분기당 1조원의 매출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단기 순익도 4973억이 발생해서 작년 동기보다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약 손익계산서에서 이제 분기별로도 이게 1대1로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나름대로 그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들을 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바이오로스는 성장하고 있는 회사라는 것, 즉 매출 규모가 4조 정도 되고 그 매출 규모마저도 매년 성장을 하고 있는 아직도 성장통을 느끼고 있는 그런 회사라는 걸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 이 쪽이 이제 43%, 삼성 전자가 31%의 지분율을 갖고 있고, 도합 최대주 쪽이 74.35%를 갖고 있고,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25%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또 실제로 그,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한20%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말 그대로 실적이 이 조금만 더 좋아져도 바로 품절주가 돼버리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당 그 주가가, 주당 주가가 거의 99만원, 거의 100만원을 그턱 밑에 두고 있는 그런 회사죠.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보면 지금 이제 J 캠퍼스의 5호 공장이 올 연말에 완공이 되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6공장, 7공장, 8공장을 계속 이어서 만들어갈 계획이고 이 공장들이 계획대로 32년까지 이제 계속 만들어지면 그 세계 최대의 바이오 시밀러 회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돈만 약 7조 5천억이고, 그 7조 5천억을 늦, 투자할 능력이 되는 삼성전자라는 든든한, 그, 모회사죠. 삼성물산이 최대주주긴 이 하지만, 그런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시 바이오로직스는, 장기적으로 세계 1위의 CDMO 회사가 될 가능성이 높은 회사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삼성물산이라는 이재용 회장이 최대주로 주 있는, 그 회사의 자회사라서 삼성 바이오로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향후 삼성물산을 지주회사로 만들면서 삼성전자나 삼성생명을 각각 제조 지주회사와 이 금융 지주회사로 만들 때 중간 지수회사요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 때이 삼성 바이오 지분이 오너일가의 지배력을 강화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물론 이 그림은 향후 삼성 그룹에서 짜야 될. 그 지배구조 개편안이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법도 어기지 않으면서도 이재용 회장 일가가 삼성그룹에 대한 확고한 지배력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림이 과떻게 나올지는 뭐 나중에 이 이재용 회장 측이 삼성그룹 측이 이제 알아서 할 일이죠. 하지만 우리 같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보는 재미가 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삼성발효스에 대해서 이재용 회장도 관심이 많습니다. 직접. 이 삼성 바이오스를 찾아서 지금 오공장 이거에 대해서 브리핑도 받고 하면서 이 바이오, 이 삼성 바이오스의 신공장들 건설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삼성 바이오스의 시장에서 관심이 많아지고 주가를 끌어올린 그 동의는 무엇보다도 이 미국에서 생물바이오법이라고 해서 바이오보안, 생물보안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바이오보안법 아니, 이제, 미국 상원을 염초에 통과하고 하원을, 어, 오늘, 오늘이죠. 오늘, 우리 시간으로 오늘인데 미국 하원을 통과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렇게 되면 미국, 미국은, 미국의 이제 제약사들이 중국의 CDMO 회사들과의 거래 계약을 할수 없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항상 이 미국 하원에서 이제 문제를, 미국 정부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이 중국 기업들 그 배후에 중국 군이 있다는 겁니다. 중국 군이 있어서 이 이런 그 미국 기업의 어떤 사업상 필요에 의해서 중국 기업과 계약을 맺으면 그 계약으로 인한 발생한 이익은 고스란히 중국 군의 군사 군사력 강화에 사용된다거나 아니면 중국의 어떠한 중요한 우리 미국인들의 정보가 기업을 통해서 그 중국 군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 중국 기업과의 거래를 중단시키는 이러한 법들을 만들고 있죠. 뭐 IRA 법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요번에 통과된 생물 보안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생물 보안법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도 불만이 많죠. 왜냐면이 제약사들 같은 경우는 중국의 이러한 CDMO 회사가 이 삼성 바이오스보다 훨씬 싼 가격에 이런 제약 바이오 시밀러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 또그 뭐랄까, 좀, 참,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 그런 양마저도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선진국에서는 윤리적인 문제가 될수 있는 것이지만 중국에서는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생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중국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 미국 업체들이 이 거래를 중국 업체들과 해왔던 것인데 이게 막, 이게 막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를 대신해야 되는데 삼성바이오스 같은 경우는 이 중국 업체들처럼 해 주기는 어렵죠. 그리고 삼성 바이오스 같은 경우는 제 값을 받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좀 이제 왜냐면 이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서 삼성 바이오스도 손해를 보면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하 규모의 경제를 달성한 이유기 때문에 기존 고객사들도 있고 신규 로 들어오는 고객사들, 즉, 즉 중국과의 거리가 끊긴 비교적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고객사들인데 얘들의 발주를 받아서 이제 해주게 되면 결국은 뭐 삼성 바이오스와 목표로 했던 세계 최대의 CDMO 업체가 된다는 것은 조기에 달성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이들이 원하는 바이오시밀러가 그렇게 뭐양질의또 돈이 되는 바이오시밀러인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BGI나 우시바이오로직스, 우시앱텍 같은 이 생물보안법에서 거래가 중지, 거래 중지를 명단에 오른 이 중국 기업들과 거래했던 미국 그, 바이오 제약사들은 이제 다른 CDMO 업체를 찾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 대안으로 국내에 있는 CDMO 업체들이 떠오르고 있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 글로벌 주요 의약품 CDMO 기업들을 보시게 되면 우시 바이오릭스가 12.1%로 거의 한 2위 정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릭스는 한 4위 정도 하고 있고요. 근데 요번 기회에 우시 바이오릭스의 12.1%의 중에서 미국 쪽 고객사들은 이 시장을 이탈해서 다른 그 CDM 업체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 삼성바이오스가 그 대안이 될수 있다는 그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성바이오스 같은 경우는 장중 101만 원을 최고가로 찍기도 했는데요. 관련 뉴스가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오면서 드디어 이제 100만 원을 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삼성바이오스에 대해서 지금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105만원 정도가 적정 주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적정 주가를 뛰어넘을 만한 모멘텀이 터져두는데도 불구하고 못 오르는 건좀 그동안 지난 7월 달부터 해서 한두 달여 동안 올랐던 이런 피로감, 상승 피로감이 꽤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하지만 이 분명히 삼성 바이오스가 이 미국의 생물보안법에 반사 이익을 볼 것은 뭐, 자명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중국 CDMA 업체에다가 맡겨왔던 미국의 바이오 신약 업체들이, 과연, 이, 뭐랄까요. 이제, 그, 고객을 따지는 건 아니지만, 삼성 바이오엑스가 받아들였을 때, 고객사를 받아들였을 때, 과연 그렇게 좀, 그, 남는 장사를 할수 있는 고객사인지는, 고기가 좀갸우뚱하게 됩니다. 그게, 그럴만도 한 게, 중국의 CDMA 업체들은, 거의 뭐, 그, 이 손해보면서도 계속 생산을 해주는 그런 좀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똑같은 조건으로 삼성 바이오스에 생산해달라고 그러면 삼성 바이오스는 절대로 적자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고객사는 받아들일 수가 없죠. 하지만 이제 중국이랑 거래했던 업체들은 새로운 이제 CDMO 업체를 찾을 때 중국과의 거래 조건을 내밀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면에서 과연 이제 삼, 이 생물보안법에 따라서 그 중국을 이탈하는 미국 바이오 업체들이 과연 우리나라 업체들에게 득이 되는지, 이런 부분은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삼성 바이오스의 주가 상승도 좀이 2분기 실적을 제대로 주가에 반영하지 못하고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삼성 바이오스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5공장이 올그 연말에 완공이 되고 가동을 시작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올 연말보다 내년 상반기의 실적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오공장에 대한, 이, 그, 이, 뭐랄까요, 발주를 받기 위해서 이 삼성 바이오스 경영지들은 글로벌 시장을 향해 뛰고 있고 또 상당히 그 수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바이오스의 실적이 내년에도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적에 따른 주가 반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죠. 삼성 바이오스는 그만큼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대신에 매출도 함께 증가하고 있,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좀 긍정적이라는 의미의 생각이 좀 듭니다. 장기적으로 봐, 봐도 괜찮을 주식이라는 생각이 좀 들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